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 초능력하우스입니다. 저는 지금 월악산 어, 영봉 정상에 에, 와 있습니다. 천구십칠 미터예요. <laughs> 환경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단해요. 대단합니다. 어, 일반적인 산이 아니다. 어, 보여드릴게요. 대단하죠? 음, 주변이 산 넘어 산이에요. 산 넘어 산입니다. 아무도 없어요. 이 산에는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오다가 어, 산에 대해서 읽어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정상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어, 백두산과 어, 그리고 월악산의 영봉뿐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대단한 곳이에요. 어, 영봉이 왜 영봉이냐면은 어, 여기가 그 영험하대요. 음, 그래서 영봉이라 하고, 음, 월악산은 여기서 달 뜨는 것이 기가 막히다고 하네요. 월악산 그 영봉에 달이 걸치면 기가 막히대요. 제가 여기에서 어, 초능력하우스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밑에 있습니다. 저기 하얀색 그, 어, 점이 보이죠? 다리예요. 옆에 어, 있습니다. 음, 어디냐면은 음, 이쯤에 있어요. 이쯤에. 음, 지금 안테나 어, 밑에인데 어, 이쪽 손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능력 터를 받은 곳이 어, 한 이쪽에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가끔 가는 곳이 어, 악어섬이라고 어, 저쪽에 있어요. 저쪽도 참 좋습니다. 이게 그 날씨가 어, 이렇게 보면은 어, 맑음이에요. 그쵸? 어, 보여주세요. 음, 맑음입니다. 맑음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먹구름, 흐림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어, 영상 하나 올려요. 음, 여러분들에게 어, 여기에서 어, 주어지는 메시지를 어, 자연이 주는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어, 말로 할까 합니다. 음, 날씨가 맑은 거는 어, 긍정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날씨가 흐린 건 뭐냐? 어, 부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그래요. 사람들이 음, 사람들이 부정적인 사람하고 어, 가까이 지내지 말아라. 음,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저 사람은 항상 부정적이다. 부정적인 사람하고 어, 가까이 지내지 말라. 어, 이런 얘기해요. 음, 그쵸? 어, 부모님이 아이들한테도 그렇게도 교육시켜요. 야, 너는 부정적인 사람하고 놀지 마. 부정적인 사람하고 긍정적인 사람하고 같이 놀아. 그래요. 그쵸? 어, 그런 얘기 합니다. 어른들도 그래요. 어, 뒷담화 할 때, 어, 저 사람은 참 부정적인 사람이다. 아유, 저 사람 왜 그러냐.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음, 오늘 여러분에게 어, 긍정과 부정에 대해서 얘기할까 합니다. 음, 여기는 어, 긍정, 어, 여기는 부정. <laughs> 자연이 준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말할까요? 우리는 긍정과 부정하고 어, 같이 있다고 어, 자연의 어, 어떤 풍경을 보면서 말할 수가 있어요. 음, 하지만, 하지만 제가 잘 들으세요. 부정이 나쁜 거예요? 긍정이 나쁜 거예요? 어? 날씨가 흐리죠? 그러면 부정이에요. 그럼 부정이 나쁜 건가요? 어, 그럼 날씨가 맑습니다. 여기는 맑죠? 그럼 긍정이에요. 그럼 나쁜 거예요? 어, 저는요, 부정과 긍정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저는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얘기 안 해요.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음, 부정적인 사람하고 놀지 마라. 음, 그 사람이 부정적인 사람이라고 어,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어, 말끝마다 안 된다고 얘기해서? 그거는요, 여러분에게 좋은 어, 훗날에 어, 결과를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부정적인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음, 과거의 일들을 생각을 해보세요. 과거의 일들을. 우리는 옛날에 그랬어요. 애를 많이 낳는 거를, 애를 많이 낳는 거를 어, 긍정으로 삼았어요. 그렇죠? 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부정이 됐어요. 애를 많이 출산해서 대를 잇자 해가지고 애를 많이 낳는데 어느 날 어, 그래요. 음, 이쪽으로 갈게요. 어, 날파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쪽에 가서 이야기할게요. 음, 제가 여기 잘 들으세요. 제가 여기, 여기가 좋습니다. 어, 저쪽 날파리들이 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 이야기할게요. 아이를 많이 어, 낳아서 어, 대를 이어라. 음, 그랬어요. 음, 그래서 스무 살만 어, 되면은 다 시장가 어, 보내려 했어요. 그래서 애를 많이 낳고 살다 보니까 국가에서 그래요. 어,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런 얘기 했어요. 음, 애 많이 낳는 것이 어, 부정이 되었어요. 어, 그래서 어, 낳지 말아라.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수술하잖아요. 남자들 그 예비군 어, 훈련 같은 데 가면은 어, 무슨 수술하라 이런 얘기 많이 권유해서 그런 걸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음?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어, 천만에, 천만에. 어, 많이 낳기를 원해요. 많이 낳기를. 그래서 많이 낳는 사람에게, 많이 낳는 가족에게 어, 나라에서 돈도 주고 어, 집도 줍니다. 음, 그런 시대가 됐어요. 부정과 긍정은 어, 바뀐다 이거예요. 긍정과 부정은. 옛날에는 어, 대학만 나와라, 네가 대학만 나와라. 그러면은 얼마든지 네가 원하는 거 다 줄 수 있다 그래요. 어, 열심히 일해서 어, 일한 사람은 어, 부모님을 어, 도왔고, 대학 나온 사람들은 어, 어떻게 됐어요? 어, 부모님 어, 관심 없죠? <laughs> 일찍 어, 일선에 어, 들어간 사람들은 어, 첫 월급 해가지고 빨간 내복 어, 일단 부모님에게 선물도 해주고 어, 부모님에게 효하고 어, 대학 들어가고 이런 사람들은 어, 돈만 갖다 어, 발랐습니다. 음, 지금은 어, 공부를 많이 한다는 것이 어, 미래를 어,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에요. 옛날에는 그런 것이 어, 긍정이었어요. 지금은 부정이다 이거예요. 저는 긍정과 부정이 어, 바뀐다고 봐요. 그래서 긍정과 부정이 그다지 어, 좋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 옛날에는 어, 장가, 어, 시집 이런 거 어, 일찍 했잖아요. 빨리 결혼해서 어, 빨리 애 낳고 살자 이랬어요. 그래서 스무 살만 되면 다 결혼했죠. 지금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어, 헤어지고 싶어 해요. 음, 저에게 우리 회원님들이 어, 전화가 걸려오신 오는 분들이 계세요. 음, 다 그 배우자와의 어, 관계예요. 음, 아무것도 모르고 고등학교 졸업해가지고 취업생활 하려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버스 나 내리는데 같이 따라져 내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같이 커피 한잔 합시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그 사람 만나는데 그 사람이하고 어떻게 돼가지고 임신이 돼가지고 평생 살고 있습니다. 아유, 나는 내 인생이 없었어요. 음, 뭐하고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음, 남들은 이십 대 때 여러 친구들도 만나고 공부도 하고 여행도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삼십 대 때 또 자기 즐기고 그러는데 나는 그런 것이 없었다. 애 키우느라 바빴고 내 인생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 이런 얘기 해요. 그러면 그때 산 것이 어, 그때는 제때 결혼해서 좋았지만은 그때는 어, 긍정이었지만은 어, 지금은 부정이에요. 그쵸? 음. 하지만 그때 부정적, 부정으로 산 사람이 있어요. 아휴, 장가도 못 가고 이거 진짜 짝도 없고 맨날 이거 뭐냐 일만 하고 다니고 놀러만 다니고 그냥 이런, 이러다가 허송세월 할아버지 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어, 그 사람들이 지금 어, 자유 누리고 또 멋지게 결혼해가지고 잘 살고 있습니다. 긍정과 부정은 바뀐다 이거예요. 음, 옛날에 결혼한 사람 어, 했고 어, 옛날에 또 이혼한 사람도 있어요. 옛날에 이혼한 사람들은 창피해서 말 못했습니다. 창피해서 큰 죄악의 한 가지로 어, 삼았어요. 이혼이 그래요. 창피해서. 근데 지금은 이혼도 축복이다 그래요. 결혼도 축복이지만 이혼도 축복이다. 결혼도 성공, 이혼도 성공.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바뀐다. 음? 바뀐다. 어. 긍정과 부정은 바뀌어요. 음, 과거의 부정이 지금이 긍정이 돼요. 과거의 어, 부정이 지금이 긍정이 됩니다. 오케이? 그런 사례들이 많아요. 국가적으로 생각해요. 국가적으로도. 옛날에는 우리의 소원은 통일, 통일, 통일 그랬어요. 그때는 분단이 부정이었어요. 지금은 분단해가지고 우리의 소원은 통일, 통일, 통일 합니까? 아니에요. 나는 모르겠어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통일이 어, 긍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해요.
아, 저는, 저는요, 지금 이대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냥 걔네는 걔네고 우리는 우리대로 사는 게 오히려 낫고, 만약에 그 통일이 된다 하면은 여러분 또 반발할 거예요. 통일세가 보통이 아닙니다. 북한 다 먹여 살려야 돼요. 우리가 벌어놓은 돈, 세금 다 퍼부어 살려야 됩니다. 이건 구체적으로 얘기 안 할게요. 이거는 정치적인 것이고 어, 견해에 따라 다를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뭐냐? 부정과 긍정은 바뀐다. 옛날에 전쟁터에서 사람을 많이 죽인 사람이 어, 부정이었어요. 지금 어떻게 됐어요? 그 사람이 의인이 됐습니다. 영웅이 됐어요. 부정이에요? 긍정이에요? 긍정입니다. 바뀐다 이거예요. 그래서 부정과 긍정에 대해서는 생각할 필요 없어요. 아이들이 어, 그래요. 다 놀 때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냐면은 좋은 환경에서 자라난 사람들하고 놀기를 원해요. 이웃집에 어, 아주 어, 좋은 그 쉽게 얘기해가지고 뭐 어? 고위직에 있는 그 자녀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부잣집 자녀가 있고 곱게 큰 어, 아주 돈도 많고 어, 고위직이고 직업도 좋고 어? 이런 뭐 어디 뭐 장관 아니면 어디 뭐 큰 기업체 사장 어, 이런 사람들의 자식들이 있어요. 돈도 많고 어. 이런 사람들의 자식들하고 자기 자식이 같이 놀아주기 놀기를 원해요. 어, 그래서 친하게 지내게끔 합니다. 근데 아이들은 또 그렇게 또 안 되죠. 음, 어떤 관, 인간 사람의 관계를 부모님이 원한다라고 어, 그렇게 어, 같이 어, 고위직에 있는 자녀들이랑 어, 이렇게 놀기를 원한다고 해서 그렇게 이루어지지도 않아요. 하지만 부모님은 그렇게 원해요. 하지만 좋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그 아이들이 어? 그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하고 어, 친하게 지낸다고 해서 그 영향을 받느냐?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부모님 생각이에요. 부모님 생각. 부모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지면은 긍정적인 일이 많이 생길까요? 어? 그러면은 돈 없고 어렵게 살고 이런 사람들은 부정적인 요소를 주는 거고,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부정도 아니고 긍정도 아니고 좋다 이거예요. 음. 그러면 존버님은 뭐가 중요합니까? 인생을 살면서 부정적인 사람이랑 그 어울리지 말라는 게 뭐가 나쁜 거예요? 음? 그럼 부정도 아니고 어? 그런 긍정적인 사람들이랑 어, 어, 살면은 그것이 나쁜 겁니까? 어, 그런 소리 할 수 있어요. 긍정과 부정은요, 사람들이 다 만드는 얘기예요. 옛날에 옛날에 뭐, 뭐, 뭐더라? 뭐 긍정의 힘, 이게 책 내가지고 목사가, 어느 미국의 목사가 책 하나 내가지고 <laughs> 책 장사해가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러니까 뭐 또 긍정에 대해서 뭐, 어? 뭐 긍정의 자세, 뭐 긍정이 뭐, 뭐 별의별 책이 다 나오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다 그 목사 그 사람의 그 책장사 그거 팔고, 저는 그거 몇 페이지 읽어보고 버려버렸습니다. 무슨 긍정의 힘이 있습니까? 긍정의 힘이 있어요. 힘은요, 부정의 힘이 있는 거예요. 부정의. 음?
부정에 힘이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그 애국지사들 보세요. 음? 다 부정했어요. 부정이 했기에 부정했기에 어, 살아남은 겁니다. 긍정 긍정 하지 마세요. 저희가 여기 그 영봉에 올라오는데도 날이 매우 힘들었습니다. 부정이에요, 긍정이에요. 힘든 건 부, 힘든 건 부정이에요. 하지만 와보니까 좋다 이거예요. 부정이 어, 긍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어, 햇볕 보고 좀 얘기 좀 할게요. 제가 편집 안 하고 그냥 얘기할게요. 왜냐하면 편집하는데 또 많이 또 음, 시간이 또 걸리고 어, 내용이 또 중요하니까 어, 내용대로 어, 하겠습니다. 어, 내용을 할게요. 어, 즉흥적으로 하니까 여러분 존바가 얘기하는 거 어, 다 알아들으실 거예요. 음, 뭐 이렇게 예쁜 뭐 그런 영상보다도 어, 멘탈 강의니까 음, 제가 말 조심해서 실수하지 않게 잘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부정이 중요하지 않고 긍정도 중요하지 않고 무엇이냐? 살아가는 데 있어서요. 어, 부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 이런 것이 바뀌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고 저는요 좋은 에너지를 받는 사람을 어, 곁에 어, 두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좋다고 봐요. 여러분은요 살아가면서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어, 주는 사람을 만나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 음? 미래를 어, 밝히는데 나에게 뜻을 밝히는데 힘이 되어주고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 음? 이런 사람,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어, 곁에 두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부정과 긍정 이런 거 관계없어요. 어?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 음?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어, 곁에 둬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인지 어? 나쁜 에너지를 주는 사람인지 처음에는 나빴어. 알고 보니까 참 좋아. 어떻게 그거를 구별을 하냐. 자, 알려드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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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항상 어, 좋을 수 없습니다. 항상 좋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항상 어, 나쁠 수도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어디에서 만나야 되느냐? 어? 여러분은요, 어, 좋은 환경에서 어, 사람을 만나면은 어, 좋은 에너지를 받는 사람을 어, 접하기가 쉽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봉사단체라든지 아니면은 종교단체라든지 아니면은 취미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데에서 사람을 접하면은요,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받는 사람들을 만나기가 쉬워요. 음? 좋습니다. 도둑질을 하는데, 어? 남의 돈을 먹는데, 남을 괴롭히는 장소 이런 데에서 사람을 만나면은 악한 사람을 만날 수가 있고, 어, 사람은 어, 변질돼요. 그곳에서 나도 똑같이 어, 그 나쁜 짓을 그 사람과 어, 같이 하게 된다 이거예요. 오케이? 도둑질을 동업으로 한다고 합시다. 음? 그런 그 사람과의 어, 수입은 어, 지금 좋을지 몰라도 둘 관계에서도 둘 관계에서도 어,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어, 싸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좋은 에너지를 어, 받는 사람을 어, 접하라. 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영상도요. 영상도 여러분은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영상을 봐야 돼요. 음? 남 욕하는 거, 헐뜯은 거 매번 봐봤자 어, 좋지 않다 이거예요. 특히 정치 뉴스, 난 이런 거 안 봐요. 어? 그리고 연예인 누구 헐뜯는 거, 어? 이런 거 보지 않, 말고 여러분에게 좋은 생각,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어, 그런 사람을 만나라. 그것이 연양, 여러분을 피어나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나를 피어나고 그리고 내 발길을 붙잡지 않고 내 발길을 열어주는 사람, 나의 앞길을 열어주는 사람을 만나라. 도움이 되는 사람. 오케이? 그런 사람을 곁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발전하고 어렵지 않아요. 음? 세상 사람들이, 어? 세상 사람들이 자꾸 좋아 보여. 하지만 나만 안 돼. 내 주변 사람들이 다 도둑놈들이야. 응? 이건 뭐냐면은 여러분이 그 사람을 분별력 있게 판단하지 못해서 그래요. 분별력 있게 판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어려워요. 어려워요. 모든 사람들이 어, 존버 같지 않다 이거야. <laughs> 그럼 어떻게 되느냐? 좋은 환경에 있는 곳, 장소에서 사람을 만나야 돼요. 음, 좋은 환경에 있는 거를 만나기가 힘들어요. 음, 사람들이 왜 어, 교회 가고 성당 가고 절에 가고 어? 누구한테 그 인사하러 찾아가고 그렇게 합니까? 음? 왜 그렇게 하겠어요? 어, 좋은 환경에서 좋은 에너지를 어, 받으려 하는 거예요. 저번에 그 스승 채널에 어, 모임이 있는 데서 한번 가봤었어요. 우리 회원님하고 같이 간 적이 있었습니다. 많은 곳에서 어, 관광버스 혹은 자가 어, 차로 해가지고 어, 찾아오더라고요. 오전 오후 수업을 들었어요. 듣는데 서로가 서로에게 안녕하세요. 아니 일어나서 항상 인사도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배꼽 인사하더라고요. 음, 오면은 따뜻하게 얘기해주고 그래요. 그렇게 하고서 가는 거예요. 어, 그 비 오는 날 저도 거기 가봤었는데 사람들이 멀리서 저런 얘기 들으려고 왔다 이거예요. 왜 올까? 왜 올까? 음, 그런 생각을 해봐요. 해보면은 딱 한 가지, 좋은 에너지 받고, 받기 위해서, 좋은 사람들 만나고 나에게 좋은 에너지 받기 위해서 어, 거기에 어, 오는 것이다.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어, 긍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 그런 거 자꾸 따지지 말고 좋은 에너지를 어, 주는 사람을 어, 만나야 돼요. 음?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 내가 힘들고 괴롭고 고달퍼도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만나야 돼요. 긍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 필요 없다 이거예요. 어? 내가 뭘 하려고 하면은 너는 그러니까 안 되지, 못하라 그런 거 하냐. 그것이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줄 수는 있어도 어, 그렇게 용기 있게 말해주는 사람한테는 어, 나중에는 그것이 긍정이 될 수가 있어요. 음, 비트코인을 모으는 거를 옛날에는 부정으로 했는데 지금은 비트코인을 모으는 거를 긍정으로 봐요. 그렇죠? 부정과 긍정은 바뀐다. 하지만 그 나에게 어, 필요한 것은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을 어, 곁에 둬라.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몇 번 어, 이야기합니다. 음, 저도 여기 산에 올라온 이유는요. 산에 올라온 이유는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어, 받기 위해서 어, 올라왔어요. 어, 부정과 긍정은 없습니다. 영봉이니까, 영봉이니까 여기가 영스러운 곳이래요. 봉이 우리나라에서 어, 정상이라고 말한다 하면은 백두산과 어, 영봉뿐이라 합니다. 월악산이래요. 월악산의 영봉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많은 에너지를 받고 어, 또 어, 에너지를 또 이렇게 어, 수신하고 교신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음, 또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그 또 치료도 하고 음, 그리고 신호도 보내고 어, 그런 작업을 여기서 하고 내려갈 겁니다. 음, 오늘의 영상 포인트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음, 제가 영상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 말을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그 이유는 뭐냐면은 영상을 보다가 어, 또 전화도 받고 또 영상을 보다가 또, 또 중간에 또 끊고 다시 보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 그러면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했던 말, 어, 또 스치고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 어, 또 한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도 이제 영상을 보게 되면은 그걸 이렇게 정확하게 못 봐요. 왜냐하면 건성으로 이렇게 뭐 운전도 하고 그리고 하다가 또 중간에 또 끊고 또 단 것도 하고, 하고 또 듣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 반복 어, 몇 번 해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많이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저희 영상 포인트를 말해주는 거는 두 번 다시 들을 필요 없어요. 한 번 듣고 어, 한 번 보고 여러분에게 좋은 어, 이야기가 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긍정과 부정의 어, 의미는 없다. 음? 바뀌니까, 바뀌니까 여러분에게 어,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고 그리고 앞길을 열어줄 수 있고 어, 힘들고 괴롭고 고달플 때 어, 나에게 메시지가 될 수 있는 사람, 어, 그런 사람을 어, 곁에 어, 둬라. 그 사람이 있잖아요. 어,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은 어, 그런 사람들이 곁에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어, 존경한다. 어, 그런 얘기를 어, 하고 그래요. 음, 그런 사람이 여러분 음, 곁에 어, 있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영상을 보면서 어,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여러분에게 어, 올리면서 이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지금 올리는 영상이 여러분에게 좋은 에너지가 되고 어, 여러분의 생각에 어떤 등불이 돼서 음, 여러분의 그 생활을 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고 좋은 에너지를 어, 여러분에게 어, 받는 어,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영봉에서 여러분에게 멋지게 보여드려요. 음, 제가 산악인은 아닙니다. 산을 이렇게 좋아가지고 돌아다니는 사람은 아닌데 어, 오늘 여러분이 제가 어, 초능력 신호도 보내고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음, 좋다. 이래서 여러분에게 여기까지 와서요. 음, 하늘 어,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보세요. 바람이 불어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어, 다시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쪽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합니다. 어, 전 여기서 또 일하고요. 또 내려갈 거예요. 음, 좋아, 여러분에게 영상 올려서 참 어, 기분 좋습니다. 음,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